아니, 영혼이 맑으셔서 그래. 아니, 영혼이 맑으셔서 그래. 그래갖고 다른 생각, 예, 다른 생각을 안 하셔.
와. 네.
파스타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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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유.
와, 대박이다. 와, 대박이다.
아우.
대박.
잘 먹겠습니다. 네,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야, 너무 맛있는 게 많아서. 너무 맛있는 게 많아서 가슴이 다 뛴다, 그치?
음, 천천히 드세요. 아니, 너무 안 드시니까 걱정이 돼서.
아니, 나는 이게 눈앞에 아른거려.
아, 손이.
어.
또.
이, 이거를 이거를 좀 먹으려고.
아, 스테이크를 드시고 싶어서. 따로 한, 한 그릇 시켜드릴까요, 스테이크? 따로 한, 한 그릇 시켜드릴까요, 스테이크? 아니, 많이 급하시면 이거 먼저 다.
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매일매일 먹어도 안 질려요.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매일매일 먹어도 행복해요. 달고 짜고 매운 거 또 고소하고 상큼한 게 필요해.
밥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뭐, 뭐 드실래? 이렇게.
저는 안 먹으면 더 좋아요.
왜?
이제 체중 관리하느라고.
아.
그리고 청바지가 입고 싶어서 청바지는 배 나오면 덜 어울리거든요.
음.
그래서 배가 안 나오니까 좋더라고요. 탄수화물을 거의 안 먹으려고 노력해요. 그래서 일주일에 밥 한 공기 정도? 저는 안 먹어요. 탄수화물 안 먹는다면서 맛있네. 제가 제일 많이 먹어요. 탄수화물 안 먹는다면서 맛있네.
아, 해산물을 안 먹어? 해산물을 안 먹어? 해산물을 안 먹어?
탄수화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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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수!
단!
잘못 들었어. 아, 그냥.
천천히 드세요. 천천히 드세요.
아, 나 빨리 먹었어?
아니.
아, 나 빨리 먹었어?
아니.
아침을, 아침을 부실하게 먹어.
네, 네. 그래서 그 말씀 하셨어요. 그 말씀 오늘 한 일곱 번 하셨어요.
아우, 뭐야.
의식하지 말고 드세요.
음, 그렇구나.
아우, 아우.
이렇게까지 웃어?
아, 웃겼어. 아우.